뭐 몇 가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주기법하고 질외사정하고 주로 그걸 했습니다. 그러고 임신돼서 낳았어요. 절대 뭐 이 낙태는 뭐 하면 안 되니까. 여러분도 한 1, 2년 그렇게 하겠다 그러면은 질외사정은 근데 사실 쉽지가 않아요. 흥분된 상태에서 그걸 갖다가 바깥에서 사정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주기법은 이제 생리 끝나고 직후에는 뭐 임신이 안 되니까 그걸 잘 하면은 또 되죠. 그렇게 하고 나중에 정관 수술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영구 피임법으로. 제가 이제 환자가 비뇨기과가 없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요즘 한 5년 전서부터 환자가 늘었어요. 그래서 아, 내가 병을 관두려고 그랬는데 그때부터 환자가 늘더라고요. 느는 이유가 봤더니 그 SNS 이게 발달하다 보니까 거기에 많이 이제 익명으로 띄우는 거예요. 아, 그 병원 갔더니 굉장히 열심히 봐주더라. 그리고 또 소문나는 게 이제 정관수술 같은 거 소문나잖아요. 그거는 뭐 성에 관련되지만 그래도 그러니까 아마 세계에서 제일 많이 할 거예요. 정관수술 제가. 아마 세계 제일 많이 했어요. 한 3만 명 했으니까. 3만 명이 말이 3만 명이지 잠실 야구장의 2배입니다. 한 달에 한 100명씩 하니까. 다른 병원이 한 2명, 1명 이렇게 할 때 저는 100명씩 하면 많죠. 정관수술이 좋아요. 주로 이제 오시는 분들이 뭐 다양하지만 목사님하고 선교사님이 많아요. 보통 자녀들이 그분들이 그 사례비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 그랬는데도 자녀는 3명 이상 낳는 경우가 그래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성관계를요, 임신 초기 첫 2달은 특히 몸이 좀 약한 자매님들은 성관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물리적인 자극에 의해서 유산이 될 확률이 있어요. 뭐 건강한 사람은 상관이 없는데, 그 다음에 3개월에서부터 한 8개월까지는 상관이 없습니다. 성관계를 뭐 착상이 안전하니까. 그래도 간혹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부 남자의 정액 속에는 자궁 수축 물질인 그 프로스타그란딘이라는 물질이 많이 함유된 정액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자궁을 수축하기 때문에 유산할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약하거나 유산 히스토리가 있는 사람들은 질외 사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터미널 스테이지에는 마지막 한 9, 10개월 2달 앞두고는 뭐 일부 사람들은 후배위로 성관계를 가져도 상관이 없다고 그러는데, 저는 2달은 절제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2달은 같이 여러 가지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이 성관계라는 건 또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삽입하고 사정하고 이게 성관계가 다 아닙니다.
같이 샤워하고 같이 대화하고 같이 저녁을 산책하고 저녁 먹고 커피 마시고 애무하고, 이게 성관계입니다. 성관계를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러니까 발기에 아주 집착하게 되고 뭐 여러 가지 집착하는 이유가 바로 그렇습니다. 특히 90세 된 분들도 거기에 집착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이 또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임신을 하잖아요. 그럼 성관계를 하고 나서 임신이 되는 거잖아요. 불임의 원인, 남편과 아내가 전혀 산부인과적으로 비뇨기과적으로 문제가 없는데 불임이 50% 원인의 50%가 뭐냐면 스트레스입니다. 부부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요, 그 몸에 있는 정자와 난자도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합쳐지지가 않아요. 만약 그때 합쳐지게 되면 그 생명체는 이미 정서적 손상을 받은 생명체가 됩니다. 그 손상받은 생명체가 엄마 뱃속에서 10개월 동안 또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요, 분열이 일어납니다. 어느 편을 들지 몰라서. 그런 생명체가 또 태어나서 3년 동안 또 힘들어지면요, 정서적 틀의 80%가 형성이 됩니다. 자기는 몰라요. 어떻게 상처받았는지. 정서적 틀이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이렇게 만났지만요, 대부분이 만나는 게 특별한 목적이 있지 않으면 자연적으로 만났다면은 기질 자체는 자기하고 다른 기질의 배우자를 택하게 됩니다. 의지적으로 택하게 돼요. 자기가 좀 남성적이고 막 이러면 조용한 여자를 택하거나 남자를 택합니다. 자기가 뚱뚱하고 좀 키가 크면 뚱뚱하고 키 큰 사람 싫어합니다. 기질적인 거는 자기하고 반대되는 걸 의지적으로 선택하는 경향이 많아요. 근데 정서적 틀은요, 의지적으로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빠지는 겁니다. 정서적 틀이 비슷한 사람끼리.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그걸 이제 나중에 공부해서 알았지만은 어떤 정서적 틀이 있나. 이게 정서적 틀이 아까도 영상 이제 이따 보겠죠. 먼저 볼까요, 영상을? 요거 볼게요. 보니까 상처의 치유가 없어서 와서 바로 이 영상을 넣은 거예요. 여기 이제 영상을 봐서 보면은 3세 이전에 자기도 모르게 형성됩니다. 그리고 요즘 같이 좀 분주하게 이런 사회에서는요, 여러분이 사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부모님도 힘들어서 여러분에게 사랑을 주지 못합니다.
제가 이제 여기 와서 이렇게 저 앞에 아까 개울을 봤는데요. 제 고향이 호계동이에요. 본적이. 제 본적이 경기도 시흥군 안양읍 호계리 63의 2입니다. 제 7살 때 이제 서울에 올라갔는데요. 제 이제 위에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아마 집터가 제가 요 근처가 아닌가, 우리 집터가. 그 어른들 얘기 들어보면 안양시청에서 오는 길하고 수원 가는 길 교차로가 우리 집터였었대요. 그리고 그 근처서부터 저기 범계역하고 인덕원까지가 이제 그 근처까지가 이제 우리가 농사를 지었다고 그래요, 거기서. 근데 이제 해방 후에 토지개혁 돼서 이제 북한이 토지개혁도 되고 우리가 토지개혁하면서 이제 많은 부분을 이렇게 소작인들에게 논아주고 또 나머지 있는 땅도 많았었는데 그걸 팔아서 뭐 경기도에 있는 큰 정미소를 하다가 망해가지고 이제 거지가 돼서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거지예요. 그래서 서울에 올라와서 도시 빈민인 거예요. 그게 결혼할 때까지 그랬습니다. 도시 빈민으로. 그게 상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결혼 안 하려고 그랬죠. 아니, 이렇게 힘든데 뭐하러 결혼하냐. 근데 결혼을 하겠다는 대상이 만나서 그냥 사랑에 빠졌습니다. 나중에 알봤더니 저는 미아리의 도시 빈민이고 아내는 봉천동의 도시 빈민입니다. 아내도 이 대학교 다닐 때 시장에서 신발 사고 옷 사서 줄여 입고 그랬으니까 얼마나 그게 정서적 욕구가 채워지지 않았어요. 정서적 욕구라는 게 이 가난도 포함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못하는 거, 선택받지 못하는 거, 인정받지 못하는 거, 여러 가지 축복받지 못하는 게 다 상처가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결혼할 때도 이제 200만 원 가지고 이제 방을 얻으러 다녔는데 그 겨울 2월 7일 날 결혼했으니까 1월 달에 다녔겠지요. 방 얻으려고. 200만 원에 그 당시 방을 얻는 게 보통 어느 정도냐면 산동네에 방 하나 하는데 화장실하고 부엌을 주인하고 같이 쓰는 조건이 200만 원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나은 집을 얻으려고 그냥 10군데 그 아내를 데리고 추운데 다니니 얼마나 미안해요. 여러분 그거 이해 못할 거예요. 그렇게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제주도 갈 돈이 없어갖고 부산까지 갔다고 그랬는데, 그러면서 또 이 상처가 이게, 상처가 많으면 많을수록 사랑이 결핍됩니다. 그리고 사랑을 요구하게 돼요. 배우자에게. 끊임없이 채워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싸움이 되는 겁니다. 부부싸움 되고 성적 거절이 이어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우리 모두 부족하고 상처가 있는 존재라는 걸 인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죄인을 인정해서 구원받듯이 상처를 인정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걸 서로 인정하는 게 행복의 비결이에요. 그래서 그게 옷을 벗었으나 부끄러워지지 않는 부분에 거기 또 포함됩니다. 임신과 출산, 그게 중요한 거죠. 정서적인 그런 필요, 상처가 또 임신과 출산에서 요구되는 겁니다. 시간이 진짜 없어서 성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는데, 성을 요 앞에 개울 있잖아요. 요 개울에서 제가 소라 잡고 그랬습니다. 깨끗한 물이 흐르고 까만 진흙으로 온몸을 바르고 물속에 들어가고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집터 뒷동산이 있었고 앞에 딸기밭, 포도밭이 있고 신장로 앞에 논이 있었고 뒷동산에서 이 그네를 타고 그런 기억이 있는데, 여기 개울에서 미역 감고 그랬는데 지금은 고향이 사라졌습니다. 고향이 사라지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걸 느끼지도 못한 또 세대니까. 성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갖는 사람이 있습니다. 더럽다고 생각하고. 우리 병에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이 남자들보다는 자매님들이 많아요. 그러면 안 돼요. 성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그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우리 병원에 그런 분이 많이 오세요. 결혼한 지 20년, 25년 됐는데 첫 아기 임신하고 나서 남편이 성관계를 요구할 때마다 단칼에 거절합니다. 그래서 못한 거예요. 1년에 한 번 정도 한다고 해요. 한 번. 이 아내는 새벽 기도에 매일 하고 선교에 앞장서고 구제에 앞장서고 이런 분인데 성관계만은 그냥 단칼에 거절하면서 하는 얘기가, 지금 일본에 쓰나미가 있어서 많은 사람이 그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우리가 그따위 짓을 해서 되냐. 메르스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그따위 짓을 해서 되느냐. 이런 말을 하니까 남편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틀린 것 같기도 하고 혼자 자위를 했습니다. 남자들이 성욕이 한번 일어나면요, 그냥 멈춰서 잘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혼 전에 하던 자위를 결혼 후에도 계속 했는데 그걸 아내가 본 거예요. 보고 나서 남편을 위해서 새벽 기도 가서 남편을 위한 기도가 안 나오더래요. 짐승을 위해서 무슨 기도를 하냐. 짐승 취급을 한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본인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응? 아, 나는 그거 지금 너무 불쌍해서.
그래서 이분이 이제 건설회사에 그래도 오랫동안 다니고, 건설회사라는 게 뭐 얼마나 유혹이 많아요. 술 먹고 여자 문제가. 그런데도 신앙이 있기 때문에 그냥 끝까지 지켰어요. 그러다가 몇 년 전서부터 이제 바람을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분이 바람을 필 때 그 두 가지 감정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의 특히 크리스찬들은 죄책감입니다. 야, 내가 이러면 되겠냐는 죄책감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하나는 너무 좋다. 내가 이걸 왜 이제 알았나. 내 청춘을 돌려다오. 그래서 중년 이후에 바람을 피게 되면 중독으로 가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회복이 됐어요. 병원에 한번 오시라고 해도 안 와, 아내가. 이런 분들은 또 그 비슷한 사람끼리만 만나요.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 막 이런 만나갖고, 아, 내 친구들 다 그런데 왜 당신이 문제다. 왜 짐승같이 이렇게 요구하냐. 남편의 그 특징을 모르는 거죠, 남성의. 그래가지고 내가 이런 사람이 하도 많아서 이유 있는 불륜이라는 칼럼을 쓴 적이 있어요. 이유 있는 불륜. 그래서 그 글을 복사해서 보라고 그랬어요. 보라고 그러면 안 보니까 우연히 보게 하라고 그래서 우연히 보고, 야, 이게 남자가 이렇게 힘들어하는구나. 그래가지고 회복이 됐어요. 그래서 부활절 그 다음날 월요일날 저한테 그 아내가 꽃다발하고 계란 2개 하고 카드를 써서 보냈어요. 몇 년 전에. 지금도 있어요. 이 계란은 깨져서 없어졌지만은 카드는 있어요. 비뇨기과 의사들이 이제 그런 걸 볼 때 좀, 물론 이제 이 강의할 때 여러분이 또 이렇게 미래가 또 안정될 때 보람 느끼지만 보람 느끼는 게 있어요. 부정적인 생각을 잘 몰라서 그런 거예요. 무식해서. 꽤 많아요. 꽤 많아요. 특히 이 보수적인 교회나 보수적인 그런 집안에서 자란 애들이 그래요. 특히 또 이제 성폭행을 당했다든가, 여러 가지 성교육을 받는다고 무서운 성병 사진만 봤다든가, 여러 가지 그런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부분적 거절이 있어요. 전체 거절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특수한 부분에 대해서, 특히 오랄 섹스에 대한 거 많아요. 얼마 전에도 결혼한 지 한 6개월 됐는데 아내가 가출해서 가정법원에 이혼 소송 중이에요. 남편이 병원에 왔어요. 소송 이유가 뭐냐면 남편이 변태다 그래갖고 소송했어요. 그 남편이 와서 이제 가정법원에 낸다고 진단서를 띄러 왔는데 뭐냐면 자기가 오랄 섹스를 몇 번 요구했는데 그걸 거절하더니 어느 날 갑자기 가출해갖고 변태라고 갔다 그래서 내가 진단서에는 지극히 정상이라고 써줬는데 남편의 책임은 아내가 원하지 않으면 절대 못하는 겁니다. 얘기도 꺼내지 말아야 돼요. 성은 즐거이 동의하는 한계 내에서 하는 거예요. 기다려야 돼요. 자꾸만 요구해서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거지만 오랄 섹스 자체가 변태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근데 지금도 어떤 선교단체에서는 오랄 섹스는 사단의 영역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기가 막힐 노릇이죠. 기가 막힐 노릇인 거예요. 만약에 그런데 소속된 사람이라면 그렇게 생각하기도 쉽잖아요. 근데 오랄 섹스는요, 여성에겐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남자들은 성적 공상이나 또는 시각적으로 성적 충동을 급격히 느낍니다. 성적 공상도 사실은 아내와 아내에 한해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엉뚱한 사람을 성적 공상 대상으로 보면 절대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급격히 또 시각적으로, 여성들은 시각적으로 성적 흥분하는 게 없어요. 사랑하는 남편과의 성관계를 통해서 전희, 애무를 통해서 흥분을 합니다. 또 그런데 애무를 하는데 뭘로 할 거예요? 오랄 섹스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오랄 섹스가 이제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을 여러분이 개발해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남자에게 있어서는 오랄 섹스가 굉장히 즐거운 fun입니다. 남자는 성관계도요, 과업적으로 합니다. 오늘 저녁에 아내를 정말 만족시켜줘야 되겠다, 끝내줘야 되겠다, 이런 과업을 띠고 밤을 맞이합니다. 근데 그래서 힘들어요. 직장에서도 과업적이고 밤에도 과업적이니까 힘들어요. 근데 오랄 섹스를 받는 순간은 모든 과업으로부터 해방되는 순간입니다. 교감신경이 쉬고 있고 부교감신경만 활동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엄마의 그 어렸을 때 품에 안기는 그런 느낌이 들고 고향의 푸른 잔디에 누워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오랄 섹스입니다. 근데 그걸 변태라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서로에게 필요한 거예요. 성관계에 있어서는. 결혼 후에 하는 겁니다. 결혼 전에 하는 게 아니고요. 또 오랄 섹스를 남편이 원하는데 계속 거절해서 바깥에 성관계를 가져서 외도하는 친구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병원에 아무리 내가 환자 없더라도 계속 병원에 오는 사람들 막 성병이 의심돼서 계속 한 달에 한 번씩 오는 사람이 얄미워 죽겠는데, 얘기 들어보면은 집에서는 절대 거절하니까 밖에서 하다 보니까 중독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모르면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가정 깨지는 거예요.
Abnormal sex. 우리는 그 변태라는 얘기를 남성의학에서 안 합니다. <clears throat> 그냥 abnormal sex라고 그래요. 비정형화된 섹스. Deviation 이런 말을 안 씁니다. 성매매와 불륜이 abnormal sex입니다. 우리나라의 성매매로 오가는 돈이 얼마인 줄 아세요? 27조 원입니다. 1년에 술 소비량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10조 원입니다. 거의 3배 가까운 게 성매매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지금 동성애 때문에 이제 문제가 말이 많은데 더 시급한 게 이 성매매와 성매매입니다. 1년에 100만 명의 아동이 희생됩니다. 포르노 때문에. 문제가 많아요. 근데 20년 전에는 성병이 의심돼서 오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성매매입니다. 청년들도 마찬가지고 결혼한 후에 사람들도 그런데 요즘 불륜이 더 많습니다. 6대4로 불륜에 의해서 성병이 의심되는 사람이 6대4로 많아요.